수행자들은 반드시 가슴을 키워야 한다. 갈비뼈를 확장하지 않으면 수행의 깊은 단계를 경험할 수 없으며 깨달음에 이르기 어렵다. 임독맥을 관통하기 직전의 수행자는 폐와 갈비뼈가 분리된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건강한 사람의 폐는 갈비뼈와 분리되어 있으며 충분히 확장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폐는 공기가 들어오면 부풀어지고 빠져나가면 수축하는데 이 과정에서 횡격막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횡격막은 인체를 위아래로 나누는 경계로 자연과 대기압과도 연결되어 있으며 이것이 없으면 정상적인 호흡이 불가능하다. 폐를 확장할 때는 단순히 옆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으로도 밀어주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갈비뼈에 밀착되어 크기의 한계가 생기고 장기적으로 가슴의 답답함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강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근육이 긴장하면서 갈비뼈가 안쪽으로 수축하게 되고 이때 폐가 확장할 공간이 부족해지면서 심장을 압박한다. 심장이 눌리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고 상체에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다. 특히 폐가 심장을 눌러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면 공황장애, 답답함, 우울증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목, 어깨, 등줄기의 통증도 폐가 충분히 확장되지 못해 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인 경우가 많다. 수행자들은 날숨을 조심해야 한다. 날숨을 길게 하면 몸이 이완되는 느낌이 들지만 과도한 날숨 조절은 산소 결핍을 유발한다. 지속적으로 날숨을 길게 하면 폐가 점점 위축되면서 굳어지고 결국 들숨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된다. 이 과정에서 신경이 압박되면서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다. 수행자들은 수행의 마지막 단계에서 삼관구규를 뚫어야 한다. 삼관은 꼬리뼈, 흉추엽척, 후두부 옥침 세 곳을 의미하며 이 부위는 신경다발이 몰려있는 곳이다. 이 삼관을 뚫으려면 반드시 폐를 키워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임맥을 관통할 수도 단전히 자리 잡을 수도 삼매의 단계에 도달할 수도 없다. 몸을 통하지 않고는 수행에 이를 수 없으며 특히 폐를 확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다. 폐를 충분히 키우고 횡격막을 부드럽게 아래로 밀어주면 신체가 자연스럽게 이완되면서 장기능이 활성화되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이러한 과정이 지속되면 폐의 용량이 커지고 한 번의 호흡으로 3분 이상 지속할 수 있으며 수행이 깊어지면 1시간 이상 호흡 없이도 버틸 수 있는 경지에 이른다. 삼매에 들어가면 인체는 완전히 안정된 상태가 되며 시간을 초월하는 경험을 하게 된다. 수행 중 몰입이 깊어지면 시간 감각을 잃게 되며 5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과거 수행자들의 사례에서도 삼매에 든 수행자는 오랜 시간 한 자세로 정진하며 주변 환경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지에 이르렀다. 이러한 삼매의 상태에 이르려면 지속적인 이완과 호흡 조절이 필수적이다. 수행자는 몸과 마음을 철저히 이완해야 하며 수행이 깊어질수록 작은 소리나 움직임에도 몸이 반응하는 예민한 상태가 된다. 세포 하나하나가 민감해지며 우주의 진동까지도 감지할 수 있는 경지에 이른다. 이러한 수행 과정은 공해 속에서는 이루어지기 어려우므로 특정 시점에서는 자연 속에서 수행하며 몸과 마음을 깊이 이완해야 한다. 가부좌를 틀고 고요히 앉아 자연과 하나 되는 수행을 통해 몸과 마음이 완전히 풀릴 때 폐가 확장될 것이다. 이완이 수행의 시작이자 끝이다. 폐를 충분히 확장하고 몸과 마음을 이완하면 수행의 깊은 단계에 이를 수 있다. 폐를 키우고 이완하는 과정이야말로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며 삼매에 도달하는 필수적인 과정이다. 수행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경지를 경험하며 궁극적으로 완전한 자유에 이를 것이다.